알아.
자, 시작하자.
쑥떡이 유진이네 거북이에요.
네?
응?
유진인데 거북이는 뭐요?
안유진.
자, 이십일 쪽.
거북이 거북이 키워. 그래서 걔 이름 쑥떡이야. 쑥떡쑥떡.
귀엽네.
몇 쪽이요?
이십일. 자, 지금 우리 원순열 했었는데 원순열은 사람 수로 나눠주면 된다 그랬었지.
네.
그리고 두 번 이상 배열할 때는 두 번째부터는 그냥 직순열처럼 한다 그랬었고. 자, 그 다음에 색깔 칠하기인데 원순열을 이용해서 색깔 칠하는 걸 해볼게요. 자, 원순열을 이용해서 색깔을 칠하는 거는 조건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칸수랑 색깔 수가 똑같아야 돼. 자, 이전에 색깔 칠하기 할 때는 칸이 다섯 칸인데 뭐 색깔은 네 개, 뭐 이런 것도 됐었어. 근데 원순열은 칸수랑 색깔 수가 똑같아야 돼. 혹시나 다르더라도 색깔 수가 더 많아야 돼. 색깔 수가 더 적으면 안 돼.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같다고 칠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단 요렇게 표현을 할 거야. 사방 팔방 대칭이어야 돼. 이 말은 모양이, 칸의 모양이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원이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다. 이런 거는 원순열 쓸 수 있는 거야. 색깔이 세 개면 원순열 쓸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정사각형인데 이렇게 똑같이 나뉘어 있다. 자, 그럼 이렇게 모양이 다 똑같이 돌아가면서 이런 거 가능해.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이거는 모양이 지금 다 다르지. 그래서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이거. 그리고 예전에 뭐 모의고사 같은 거에 바람개비도 나왔었어. 막 바람개비. 뭐 이런 것도 되고, 이런 거는 안 돼. 이거 되고, 이거 되고. 자, 이럴 때 이제 원순열을 쓸 수가 있고, 너무 쉬워. 그래서 바로 책에 있는 문제를 보면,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때 색깔 네 개라 그랬고. 자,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요 놈이라고 치자. 요 놈은 이렇게 세 개를 원순열처럼 돌리면 되겠지? 그래서 삼 factorial 곱하기 삼분의 일 해버리면 돼. 얘는 이렇게 네 개를 돌리면 되니까 사 factorial 곱하기 사분의 일 해버리면 되고, 얘는 다섯 개니까 오 factorial 곱하기 오분의 일 해버리면 돼. 근데 얘는 보니까 요놈 이 가운데 칸 빼고 요거 요거 요거를 원순열로 돌려야겠지, 상황을 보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떡하냐면 가운데를 먼저 칠한 다음에 나머지를 원순열로 돌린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색깔 네 개라 그랬으니까 가운데 색칠할 수 있는 거 네 개겠지? 그래서 사에다가 나머지는 세 개를 원순열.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너무 쉽지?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확인 체크 이십이 번을 볼 건데, 확 이십이는 보니까 지금 이거 입체도형이거든? 입체도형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전개도를 그려서 색을 칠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지금 밑에 나와 있는 문제가 사각뿔이 나와 있어. 사각뿔. 자, 이렇게 사각뿔이 나와 있는데 이걸 전개도로 펼치는 거야. 근데 전개도를 최대한 이런 모양으로 원순열을 쓸 수 있게 이제 전개도를 펼쳐야겠지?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가운데 사각형이 있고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는 뭐 이런 놈이 되겠네. 자, 좀 삐뚤어지긴 했지만 이거 똑같이 생긴 거야 지금. 자, 그리고 색깔은 다섯 개야. 그러면 얘도 얘처럼 가운데에다가 다섯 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원순열로 돌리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오에다가 네 개를 원순열 돌릴 거니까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돼. 요것도 쉽지. 자, 그 다음에 입체도형 중에 좀 특이한 게 있어서 그걸 볼 건데, 자, 직육면체랑 정육면체 색칠하는 걸 볼 거야. 자, 먼, 미리 얘기를 하면 직육면체는 뭐 이해돼, 뭐 당연해. 근데 정육면체를 보통 책에 해설에 써져 있는 대로 풀다 보면 뭐 좀 이상한 소리가 나올 때가 있거든. 그거를 비교를 해가면서 볼 거야 지금. 일단 직육면체 먼저 봐보자.
뭐 직육면체 이렇게 생겼어. 자, 얘를 전개도를 펼칠 건데, 자, 잠깐 생각해보면 요놈은 전개도를 펼치니까 딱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직육면체는 만약에 밑면을 기준으로 다 펼칠다, 펼친다고 생각하면 요거에다가 이렇게 나오고 하나가 더 있지. 근데 윗면 하나가 더 있는 거야. 그래서 대칭 모양이 안 나와. 그래서 첫 번째 뭘 먼저 할 거냐면 윗면 색칠을 먼저 할 거야. 그래서 윗면을 색칠해놓고 나머지만 이렇게 펼치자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색은 여섯 개가 될 거야, 여기서. 자, 그러면 윗면을 색칠해야 되니까 얘는 윗면을 색칠할 수 있는 거 여섯 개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전개도를 그리면 돼. 자, 전개도를 그리면 색깔 하나 이미 썼으니까 이제 다섯 개 남았지. 그럼 요거 다섯 개에다가 네 개를 원순열 돌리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오에다가 사 팩 곱하기 사분의 일 요게 될 거야. 요걸 곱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답은 육, 오, 사 팩 곱하기 사분의 일 요게 이제 답이 될 거야. 자, 뭐 이거 크게 어렵지 않지? 직육면체 칠하는 거. 근데 이제 정육면체가 일단 해설에 써져 있는 말을 그대로 한번 보여줄게. 자, 정육면체. 자, 이렇게 생겼는데, 자, 정육면체는 대부분 해설에 뭐라고 나오냐면 윗면을 색칠한다가 아니라 뭐 윗면 고정이라는 표현을 써. 이 말이 나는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윗면 고정이란 말을 써. 그리고 두 번째 전개도를 그려서 이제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뭐 이렇게 될 거고 똑같이 다섯 개 한 다음에 사 팩토리얼 뭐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오에다가 사 팩토리얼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할 거래. 그럼 아직 윗면은 색칠을 안 했잖아. 근데 윗면 뭐라 그러냐면 윗면은 뭐 남은 색깔을 하면 된대. 자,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봐봐. 지금 얘가 하는 말은 이거야. 윗면은 일단 뭐 고정을 한대. 뭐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리고 전개도를 그려서 오에다가 사 팩토리얼을 한대. 여기서부터 말이 안 되는 게 색깔이 여기도 여섯 개일 거거든.
근데 아무튼 다섯 개로만 얘를 칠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리고 나머지 윗면은 아직 안 칠했는데 그 다섯 개 다 돌리고 나서 남은 색깔을 칠하면 된대. 그럼 이걸 엄밀히 따지면 색 여섯 개 중에 얘를 칠할 다섯 개를 골라야 돼. 그럼 육 씨 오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기에서. 근데 답은 그냥 오 곱하기 사 팩 곱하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요게 답이래. 육 씨 오 이딴 것도 없어. 그래서 나도 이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이제 뭐 학교 다닐 때 말고 강사를 하면서 이 문제 해설 막 이런 걸 처음 봤을 때 일단 이 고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일단 애들은 이 해설을 볼 텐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진짜 고민 진짜 많이 하고 아무튼 그랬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일단 내가 요런 얘기를 좀 할게. 윗면 고정 이런 거 다 쌩 까고, 해설에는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근데 쌩 까 그걸 보고 나중에 분명히 시험 기간에 윗면 고정이 무슨 말이에요 이런 애들 나와. 쌩 까고 뭐 이런 것도 쌩 까 그냥. 일단 요거는 중요한 거고. 그럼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저, 저 엄마한테 전화 왔어요. 어떡해요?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그 그걸 눌러. 뭐 엄청 급하시진 않을 테니까. 엄청 급하시면 뭐 학원으로 전화 오겠지. 자, 그래서 이거 봐봐. 이거를 내가 이해를 되게 설명을 해줄게. 윗면 고정 대신에 윗면을 색칠을 할 거야 얘도. 근데 그 경우의 수가 육이 아니라 일이야. 요거를 이해해야 돼. 윗면을 색칠을 하는데 그 경우의 수가 일이라는 걸 이해해야 되는데, 자, 일단 직육면체랑 정육면체의 차이점을 얘기를 해볼게. 자, 직육면체는 윗면이랑 옆면이 다르게 생겼지. 그지? 윗면, 옆면이 구분이 돼. 근데 정육면체는 윗면, 옆면이 구분이 되냐? 하나도 안 되지. 이건 마치 뭐랑 똑같냐면, 지난주에 이 얘기를 했었어 내가. 그때 승희로 얘기를, 예를 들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지영이로 해보자. 자, 지영이가 요 세 자리에 중에 하나를 골라서 앉을 경우의 수 몇 개야?
세 개.
세 개였어. 얘는 이 원 중에서 세 자리에 하나 골라서 앉을 경우의 수 몇 개라 그랬지?
한 개.
이거 한 개라 그랬어. 그 이유가 뭐였냐면 얘네들은 구분이 되잖아, 자리가. 왼쪽, 가운데, 오른쪽. 근데 여기는 혼자 딱 앉아봤자 구분이 하나도 안 되지. 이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직육면체는 윗면에 색칠을 했다라는 게 경우의 수가 여섯 개가 돼. 색깔 여섯 개 중에 하나 골라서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정육면체는 어디다 칠해도 이건 똑같은 거야 그냥. 어떤 색을 어떤 면에다 칠해도 이거는 경우의 수가 없어. 그냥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 일이라고 하고 그 다음 다섯 가지 색깔로 이제 얘를 돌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직육면체랑 정육면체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는 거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요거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 얘랑 얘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간혹 가다가 문제집이나 이런 걸 보다 보면 정팔면체 이런 것들 막 나오거든. 정다면체 전부 다 이렇게 풀 수 있어. 단 색깔수 이런 것만 달라지는 거지. 예를 들어서 정팔면체라고 치자. 자, 정팔면체를 한 면 띄고 얘처럼 윗면 색칠해서 띄고 전개도 이렇게 그리긴 힘들어. 정팔면체를. 그래서 전개도 안 그리고 그냥 생각하는 거야. 자, 정팔면체 얘도 똑같으니까 윗면에 색칠하는 경우의 수 일이 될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전개도를 돌린다고 생각하면 되고, 정팔면체를 한 면 띄고 펼치면 뭐 거의 이런 모양이 나와. 그러면 얘는 한 면 칠했으니까 이제 색깔 다섯 개 가지고 가운데 오 한 다음에 네 개를 돌렸지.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한 면 칠했으니까 이제 일곱 개 남았지. 그래서 가운데를 일곱 개 칠한 다음에 여섯 개를 돌리게 될 거야. 이렇게. 요게 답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해됐어? 뭐 이렇게까지는 안 나오겠지만 만약에 정 이십 면체가 나왔다. 그러면 윗면 색칠이 일, 그럼 열아홉 개 남았어. 가운데가 십구, 그 다음에 열여덟 개를 원순열 돌리면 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케이? 고.
쌤, 저 김채정한테 말해야 돼요. 그, 아니, 엄마가 김채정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전화 안 받는다고 김채정한테 뭔 얘기를 전달해라는데 문자가 왔거든요.
무슨, 무슨 말? 응. 응.
근데 그 말을 이해를 못 하겠어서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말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일 분 만에 끊을 수 있지?
네.
얼른 나가세요, 나가세요. 유튜브에 들어가야 된다. 그냥 이거 안 끄고 있을 거니까 빨리 하고 와.
네.
지수야, 너는 왜 맨날 수업 전에는 막 날라다니면서 수업만 하면 그러고 있냐?
수업만 하면 졸려요. 역시 수학이란 정말 힘든.
아, 세지.
아,
집에 너가 좋아할 만한 양말 새 거 있는데 줄까?
가져가세요.
형광등이냐?
괜찮죠.
형광등이라고?
아닌 것 같아.
근데 노란색 약간
그거 신고 오면 너 개현돌 것 같은데.
그 이제 지금 뭐야 영어 하는 애들 다 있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그 영어 교재가 막 문법 교재는 바뀔 거야.
아유, 예.
근데 문법 교재 산지 얼마 안 됐었지?
그 쌤이 새해 선물로 주신다고.
누가 그래?
나만 들었나?
누구한테 들었어 너?
영어 선생님 다 얘기해 주신 거.
아, 영어쌤이 그 얘기했어?
응.
어, 그럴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laughs>
뭘 들어요?
고개 숙이고 씩 지나가고.
네.
아무튼 뭐냐 그 문법책 그 이미 문법책을 샀었는데 얼마 안 쓰고 바뀌는 사람들은 내가 그냥 줄 거야.
문법책? 아, 네.
영어 영어.
필통.
음. 그 필통을 샀었는데 얼마 안 쓰고 바꿔야 되는 사람이 있지.
네.
그 친구들은 내가 그냥 줄 거야. 공짜로. 요즘 가난한데.
제 앞에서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도 뭐 알았나요? 이렇게 문법 교재 다 바뀌고 할지.
쌤 그럼 그거 따로 돈 안 나가요?
문법책은?
문법책.
딴 책은
딴 책은 나가지.
그러니까 다른 책은 새로 해야 되는 건 이제 사야지.
근데 아빠가 돈 이번 달에 그 행사 있을 때 바뀐 책도 있는데 그거 돈 또 냈는데 왜 또 바꾸니?
필통 안 산 애들은 돈 나가고.
아, 그러니까 그걸 또 바꾸는 거는 내가 그냥 주는 거야.
응.
이해됐지?
필통 안 산 애들은 돈 내요?
그래야지.
어, 근데요, 저 필통 아닌데, 뭐지? 진도를 한 권인가 두 권밖에 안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그냥 줄 거야.
그니까 너 말이야.
그런 사람은.
아, 근데 필통이
야, 필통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문법책이냐 독해책이냐 뭐 이런 게 됐을 때 문법책 산지 얼마 안 되는 뭐 열 장도 안 나갔는데 바뀌었다 이런 뭐 책 너무 아까운 거잖아.
아, 그래요?
그거를 이제 그냥 준다는 거지. 근데 이번에 영어 책을 중삼 총 아무튼 중삼 다섯 명, 고이 여덟 명? 그리고 고삼 한 명 이 영어 책을 내가 주문을 했거든. 근데 주문을 이제 출판사가 좀 달라서 세 군데에다가 했어.
박스 두 개로 준 거 아니야?
세계로지.
어, 아무튼 두, 세 군데에다가 했는데 이제 어떤 모 출판사가 아무튼 제일 많아.
능률?
거기만 어 거기만 사십만 원이야. 깜짝 놀랐어. 아까 와가지고 명세표를 봤는데 사십만 원이야 그것만. 어우씨 깜짝 놀랐어.
아, 어, 술 빠져.
땀이 지금.
뭐라고?
아니에요. 그냥 들고.
자, 다각형 순열 보자. 다각형 순열.
깔아도 털 빠져.
자, 다각형 순열 지난번에 했는데 지금 하는 건 이제 색깔 칠하기에서 다각형 순열 이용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자, 이거는 솔직하게 어, 나도 별로 본 적 없었거든. 근데 한 삼 년 정도 전에 어떤 다른 쌤이 이 문제를 물어보더라고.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고. 근데 나도 처음 보는 거여서 어, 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보니까 다각형 순열을 이용하는 문제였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후로는 내가 계속 소개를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봐볼게. 어떤 경우냐면 정확하게 그 문제가 이거였어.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거 원순열로 할 수 있는 거지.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근데 이제 뭔 일이 생겼냐면 요런 일이 생긴 거야. 그래서 지금 각각 변의 길이는 다 똑같아. 이렇게 각각 변의 길이는 다 똑같아. 근데 이렇게 생긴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사방팔방 대칭인 것 같지만 얘랑 얘는 모양이 같은데 요 놈이 다르지. 지금 모양이. 얘도 얘도 달라. 가운데 있는 놈들이 모양이 달라. 이래서 원순열로 풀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얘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삼각형 테이블이 있는데, 자, 요 변을 보니까 하나, 둘, 셋. 그래서 세 명이 앉는다. 여기도 세 명, 여기도 세 명. 요렇게 바꿔서 풀어버리면 돼. 이런 식으로 나오고. 거의 대칭에 가까운데 아쉽게 뭔가 좀 뭔가 너무 아쉽다. 이런 거는 혹시 이거 다각형으로 정삼각형에서 한 변에 똑같은 사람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이렇게 바꿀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바꿀 수 있다면 요 다각형 순열이라고 생각하고 돌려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일단 아홉 명일 거니까 구팩분의, 아니 구팩에다가 구분의 일 곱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일, 이, 삼 하면서 한 칸씩 옮겨보라 그랬지. 이렇게 샥샥샥 옮기다 보면은 다른 게 세 가지가 나올 거야. 그래서 곱하기 삼 해주면 이제 답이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가 이제 원순열의 끝.
왜 곱하기 삼이야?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일, 이, 삼 이렇게 앉았다가 한 칸씩 옮겼어. 그럼 노란색, 빨간색 다르지? 그 다음에 한 칸 더 옮겼어. 일, 이, 삼 이렇게 갔어. 지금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다 다른 상황이야. 근데 그 다음에 한 칸을 더 옮기니까 일, 이, 삼 뭐 이렇게 가겠네? 얘는 이제 노란색이랑 똑같은 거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다른 경우가 노, 빨, 파 세 개니까 삼을 곱해주는 거야. 다각형 순열 이런 식으로 풀라 그랬었어. 자, 여기까지가 원순열이고, 그 다음에 넘겨서 중복순열을 보자. 그 전화를 조금만 늦게 딱 됐으면 딱 깔끔하게 끊고 쉬었다가 했을 텐데.